바닷물이 쫙 들어오고 있어요. 여기는 노을이 멋진 장소. 저 멀리 굴뚝이 영웅화력이고 노을이 진짜 멋지죠. 조금 더 있으면 더 붉게 물들 텐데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요. 겨울바람이 세차게 불어오고 하늘에 구름 떠 있고 노을이 진짜 멋있습니다. 여기는 나 사는 동네 대부도. 오늘 일 끝나고 옷 챙기러 왔어요. 옷 챙기러. 아까 보니까 기러기들이 잔뜩 날아다니던데 이제 꾀꾀기들이 드디어 돌아왔습니다. 바람이 진짜 시원하게 부네요. 해가 구름 밑에서 나와서 이제 넘어가려고 합니다. 보신 여러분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영상 여기까지.